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상도 3동 지역특조합을 상대로 환불금 청구의 소를 제기하여 승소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25년 12월 10일 판결을 통해 피고조합이 원고에 5,900만 원가량과 이에 대한 지연이자를 지급하라고 선고하였습니다. 본 승소 사례를 통해 전국 지역특조합에 가입하신 조합원분들 중 조합원 자격을 상실한 분께서 피해 회복에 참고하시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상도 3동 지역특조합은 서울 동작구 상도동 331-3번지 1호를 사업지로 하고 있으며 상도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라는 아파트 단지명으로 홍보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의뢰인께서 2018년 8월경 피고 조합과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시고 총 8,500만 원가량을 납입하셨습니다. 이후 25년 7월경 주거지를 이전하시면서 세대주 자격을 상실하였고 이에 따른 조합원 자격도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주택법 시행령 21조에 따르면 지역특조합 조합원이 되기 위해서 무주택 세대주 또는 소형주택 세대주의 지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의뢰인께서는 세대주를 상실하셨기에 계약서 제9조에 따른 해지 사유에 의거하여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피고 조합을 상대로 환불금 청구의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재판부는 원고의 청구가 이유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특히 계약상 위약금 10%는 부당히 과다하다고 보아 민법 제398조 제2항에 따라 위약금을 50% 감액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계약 체결 후 6년이 경과하여도 조합 설립 인가도 받지 못했다는 점, 획일적으로 10% 위약금은 조합원에게 과도하게 불리한 점을 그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처럼 안심보장 증서가 없는 사건에서도 조합원 자격 상실을 근거로 환불금을 청구할 수 있으며 과도한 위약금에 대해서는 감액도 가능합니다. 피고조합이 항소하지 않을 경우 곧바로 집행 절차에 들어갈 예정이며 항소하더라도 명백한 법적 근거가 있기에 승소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시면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상도 3동 지역특조합 상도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 환불금 청구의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본 사건의 집행 소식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소를 위한 선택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